빈칸 채우기를 순식간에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자, 이게 유피에스죠. UPS, UPS, Uninterruptible Power Supply, 무정전 전원장치. Come in, come in. 이리 오세요. Come on, come in. 컨버터, 인버터. 이거는 축전지. 이, 이걸 잘 생각하면 이걸 깊이 또 인버터인지 컨버터인지 이게 헷갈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come in이라고 영어 있잖아요. Come in. 그래서 컨버터, 인버터 항상 이 순서로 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교류가 배터리에 저장하려면 디씨로 바꿨다가 디씨에서 다시 교류로 바꿔서 부하에 예, 공급하는 거죠. 어, 그래서 하여간 하여튼 여기 명칭은 컨버터, 인버터, 축전지. 여기는 바이패스 전원하고 절환 스위치니까 자동 절환 스위치 이렇게 쓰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이게 이, 이 전체 칸을 음, 외운다는 게 쉽진 않은데 저는 이게 순식간에 외울 수가 있습니다. 이 구 점짜리가 딱 한 번 나왔는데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 문제 속에 답이 있어요. 물론 이게 무전정 전원장치고 그 주파수 정 constant voltage, constant frequency, 정전압, 정주파수 장치, 그 다음에 가변 전압, 가변 주파수 장치. 이게 근데 잘 그 막상 시험장에서 생각 안 날 수 있어요. 여기에 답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써놨거든요. 여기에 이놈 갖다 옮겨서 쓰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여기 끝났습니다. 자, 무정전 전원장치, 정전압, 정주파수 장치, 가변전압, 가변주파수 장치 끝났고, 그 다음에 이 칸 여기를 보면 저는 카시오페아가 생각이 나요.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가 이렇게 별자리 있잖아요. 별자리. 이렇게 보면 삑 돌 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보이더라고. 의자처럼. 사람이 의자처럼 그렇게. 그럼 그대로 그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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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나머지는 다 가위표.
그럼 몇 개예요? 벌써 아홉 칸 그렸어요. 아홉 칸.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아이지비티인지 피더블유엠인지 이게 생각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주회로 있잖아요. 주회로. 주 I am a boy, you are a girl 하면 이게 주잖아요. 주. 그래서 I를 기억했어요. I. 그죠? I. 아이지비티. 이게 아마 insulation gate bipolar transistor. 트랜지스터인데 아이지비티라는 트랜지스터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지비티. 이거 하여 여섯 번 써주면 됩니다. 자, 아이지비티. 이게 처음에는 참 막연했는데 지금은 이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 문제 나왔으면 좋겠어요. Thank you죠. 아마 이 전공하시는 분들은 이런 문제 나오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그냥 꼭 먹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switching 방식은 여기 가운데부터 써요. 가운데. 피더블유엠. 피더블유엠이 제 생각에는 피크 폭 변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이 폭을 뭐 줄이거나 늘려서 이렇게 modulation 하는 것 같아요. 위상 제어는 이렇게 했으면 이놈을 이렇게 옮긴다거나 뭐 shift 그런 게 있죠. 어쨌든 피더블유엠 그 깊이까지 알면 머리 아프니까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피더블유엠 O자 형태로. 이것도 다 써줘요. 여기는 플러스예요. 소가 양쪽 소가 소가 이렇게 플러스예요. 플러스 피더블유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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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P 양쪽 코털이에요. 양쪽 코털. 그 다음에 위상 제어도 같이 써준 거예요. Phase 위상 제어 피더블유엠 제어 또는 위상 제어. 여기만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거 마지막 하나. 이게 전류형인지 전압형인지 헷갈리는데 여기 전압 있잖아요. 이 전압형. 여기에 인버터인지 컨버터인지 헷갈리잖아요. 항상 컨버터, 인버터, 컨버터, 인버터네. 그러면 인버터, 컨버터, 인버터, 컨버터. 이게 인버터예요. 인버터.
어? 이거는 이거고. 자, 인버터는 인버터인데, 인버터. 인버터인데, 전압 있네요. 가운데 전압형. V자가 많은데 오히려 전류예요. 전류형. 그게 전압형. 어거지로 어거지로 꽤 맞췄는데, 어. 자, 다시 한번 써보면, 다 지우고 한번 써볼까요? 맞출 수 있는지 해볼게요. 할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나오면, 이 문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come in. 우리 이, 이 형태의 에이브이알 나오고, 뭐 컨버터, 인버터, 축전지 이 문제가 계속 많이 나오거든요. Come in, come in, 컨버터, 인버터, 축전지, 배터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놈 무정가, 무정전, 정전압, 가변, 그 다음에 이거 뭐라 했죠? 압, 전압형, 인버터, 컨버터, 인버터, 컨버터, 인버터. 그 다음에 여기만 전류형, 전압형. 그 다음에 피더블유엠이라고 했죠? 자, 소, 콧뚜레, 팔자수염 있죠? 여기만 피더블유엠 조그만하게 써주고, 위상제어 써줘야 되니까 위상제어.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피더블유엠. 음, 피더블유 이게 잘 안 보이나? 그 다음에 여기는 주 I am a boy, I G, 어, 이, 어, B자도 있네요. I G, I am a girl and boy, I G B T, girl boy B T, I G B T, insulation gate bipolar transistor, I G B T. 자, 똑같이 여섯 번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이렇게 그려주고, 카시오페아. 나머지는 공 아니면 짝패라고 했으니까 전부 짝, 짝, 짝. 카시오페아 생각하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구 점 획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